6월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상반기 동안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리며 오늘도 은혜와 사랑이 넘치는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일남 부여선교회 헌신예배로 드립니다. 강사는 제2국 H 선교사님이시고 헌금은 암투병 중인 유이용 집사님을 후원합니다. 6월의 표어는 행복한 식탁입니다. 6월에 암송할 성경 구절 잠언 15장 17절 말씀을 함께 암송하시겠습니다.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오늘의 첫 소식은 2019 친교 파노라마 소식입니다. 2019 친교 파노라마가 6월 9일부터 23일까지 3주간 진행되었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예, 즐겁고 좋은 경험을 했습니다. 다음도 또 기대할게요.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여보세요? 네, 권사님, 그 worship 대회인가요?
네. 율동.
아, 율동 대회?
네.
그 언제 하는 거죠?
7월 14일 주일. 둘째 주.
7월
14일
14일 오후 2시.
오후 2시. 네.
그 몇 년에서 주관하는 거예요?
오요.
오요.
네.
예, 감사해요. 지금 우리 통화한 내용을 내일 광고로 내보낼 거예요.
네. 네. 안 돼. 목소리 좀. 뭐 그래.
부부사랑 1박 2일을 진행합니다. 부부간 사랑을 새롭게 하고 달콤한 추억을 만들어갈 부부 커플을 초대합니다. 10월 11일부터 12일 1박 2일로 진행되며 선착순 15쌍을 모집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고 정용성 집사님께 문의해 주세요.
다음은 공지사항입니다. 사랑선교교회 성도님들의 말씀 이어쓰기가 계속해서 2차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모든 성도님들이 분량에 상관없이 적극적인 참여를 바랍니다. 사랑선교교회 조경팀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조경에 관심이 있는 성도분들께서는 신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담당은 이정현, 안영일 집사님입니다. 한국선교재단이 진행하는 영어 캠프가 8월 12일 월요일부터 17일 토요일까지 우리 교회에서 진행됩니다. 참가를 원하시는 분들은 게시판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시설관리팀에서 알려드립니다. 우리 교회 분리수거 장소는 4층 식당 바깥쪽, 4층 식당 바깥쪽, 지하 1층 주차장, 지하 1층 주차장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들은 제자리에 있을 때 아름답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의 밭에는 실망의 씨가 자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좋은 것, 많은 것을 가진 것에 감사하는 게 아니라 지금의 나 된 것으로 인해 감사가 넘치는 한 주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랑선교 뉴스 정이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